나 넘어졌던 게 18살이었던 것 같아. <laughs> 내가 길거리에서 얼음 밟고 넘어졌다 그랬잖아요. 못 들은 사람이 있으니까 내가 한 번 더 자세하게 얘기를 해줄게요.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, 길이. 여기가 도로고 여기가 아파트 약간 그렇게 벽 되어 있는 곳이었거든요. 근데 여기 벽 되어 있는 곳에 물이 좀 많이 떨어졌었나 봐. 그래서 약간 이렇게 곡선을 타면서 얼음들이 얼어 있는 거예요. 근데 나는 처음에 계속 이쪽으로 가고 있었으니까 길 건널 생각 안 해. 내가 문제가 <laughs> 똑바로 앞에 보고 안 걷고 있어서 핸드폰 하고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점점 붙었단 말이야. 핸드폰을 하다가 갑자기 쿵 나는 느낌이 들었어. 그리고 그냥 눈을 감았다 떴거든요. 갑자기 노을이 지고 있는 거야. 분명 나는 노을이 안 지고 있었거든요. 핸드폰 보기만 해도 노을이 안 지고 있었고 이 유튜브 내용이 아니었어. <laughs> 눈을 감았다 뜨니까 나는 기절을 해야 했었다. 근데 그 누구도 아무도 나를 깨워주지 않았어. 나는 혼자 일어났어. <laughs> 혼자 그냥 어 뭐지? 이러면서 일어나가지고 툴툴 털고 이상하다 <laughs> 이러고 갔어. 또 보통 길 가다가 기절되어 있는 사람 보면 깨워주지 않아요? 노을에 질 정도면 내 잠깐 기절한 것도 아니야. <laughs> 근데 아무도 날 <laughs> 안 깨워줬어. 나 어이없어. 나는 사람이 그렇게 기절할 수 있다는 걸 처음 알았어. 바닥에 누구든 그냥 이렇게 핸드폰 쥐면서 눈 감고 핸드폰 계속 자성재생되고 이러고 뻗어 있으면 도와줄 생각 되지 않을까? <laughs> 아무도 나를 그렇게 안 도와준다고? 심지어 여기 맞은편 있잖아요. 가게예요. 하나는 식당이고요. <laughs> 하나는 학원가고요. 하나는 정육점인가? 몰라, 뭐 암튼 가게였어. 거기서 반대편 내가 보인단 말이야. <laughs> 나는 아무도 안 살려줬다고. 난 그렇게 세상의 쓸쓸함을 처음 배웠어. 행위예술이라니. 행위예술이라니. 그때 넘어졌던 게 한 18살 때쯤이었을 거야. <laughs> 나 그렇게 귀신된 거일지도.